5월 5일 어린이날, 대학 선수들이 만들어가는 열정과 청춘의 드라마 한 편 어떨까요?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백현기입니다. 지금부터 2021 KUSF 대학농구 U-리그 여대부 개막전 부산대학교와 단국대학교의 맞대결, 이곳 서수원 칠보체육관에서 함께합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농구학자 손대범 해설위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부산대의 베스트 5입니다. 강미혜, 박세림, 박인아, 김새별, 이경은이 먼저 플로어를 밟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단국대의 베스트 5, 이가연, 윤지수, 권지현, 신유란, 이은화가 선발로 나섭니다.
네.
네, 부산대학교와 단국대학교의 맞대결 출발했습니다. 오른쪽 빨간색 유니폼의 부산대가 선공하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여기서 턴오버가 나와요. 엘보 점퍼 첫 득점 신고합니다.
아하, 좋았습니다. 네. 아, 이런 실책은 좀 단국대 입장에 좀 아쉬울 것 같고요.
네, 자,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부산대. 왼쪽 강미혜, 45도 박인아, 다시 한번 강미혜 석점 깨끗합니다.
자, 오픈이에요. 아하, 좋아요.
자, 강미혜가 오늘 경기 석점포를 첫 신고합니다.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단국대인데요. 윤지수, 자, 이번에 우중간 석점, 자, 맞고 들어갑니다.
오, 좋아요. 네, 이윤아 선수였는데요.
네, 어느덧 1쿼터 4분 10여 초가 남아 있습니다. 오른쪽 코너 석점 깨끗합니다.
아, 좋아요.
자, 오른쪽 측면 윤지현. 아, 이번에 스틸 성공이에요. 빠르게 올라가는 강미혜, 직접 2점 올려놓습니다.
아, 좋아요. 네.
베이스라인 부근 돌아서면서 바깥쪽 와이드 오픈 강미혜 석점 깨끗합니다.
아, 잘 봐줬어요. 아, 연속으로 터지네요.
자, 오늘 강미혜 슛터치 감각 물이 올랐군요.
네.
강미혜 45도에서 석점 또 한 번 꽂힙니다.
오, 무섭네요.
강미혜.
네, 역시 한번 터지다 보니까
자, 남은 시간 1초 안쪽. 자, 그대로 양팀의 1쿼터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자, 2021 KUSF 대학농구 U-리그 여대부 개막전 경기, 부산대학교와 단국대학교의 맞대결, 부산대가 1쿼터를 18대 5로 앞선 채 마무리합니다.
네.
2쿼터가 출발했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윤지수인데요.
Shot clock 7초. 페인트존 안쪽까지 진입. 돌아서면서 올려놓습니다.
아, 좋아요. 네. 자, 이런 부분이죠. 사실
네, 단국대인데요. 자, 그대로 shot clock 2초 안쪽.
아, 패스 기가 막히던데요.
자, 안쪽에서 2점 깔끔합니다.
좋았어요. 네.
자, 부산대의 수비가 만만치 않은데요. 오른쪽에서 직접 벗겨내고 들어갑니다.
아, 잘 줬어요. 아, 좋았어요.
2점 깨끗합니다. 자, 이번에 우중간에서 올라가는데요. 볼 따냈습니다. 빠르게 속공 나서고 있는 단국대인데요. 한 명 벗겨내고 조수진 과감하게 올려놓습니다.
좋았습니다. 네.
성공합니다. 점수 10점 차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미연의 바운드 패스 이번에 올려놓는데요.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네.
들어가지 않았고 또 한번 박예나가 볼 따냈습니다.
자, 리바운드 잘 잡았어요.
이번에 강미혜 비슷한 위치에서 맞고 나온 공 다시 한번 리바운드 성공합니다.
네.
바깥쪽 정미연. 아, 예측이 됐어요. 단국대 빠르게 올라갑니다. 자, 직접 올려놓을 수 있는데요.
아, 좋아요.
레이업 성공합니다. 자, 윤지수의 득점.
아, 좀 김태우 감독은 좀 and one을 줘야 되는 것이 아니냐, 뭐 그런 좀 항의도 했고요.
네. 이번에 김새별이 안쪽에 점퍼 성공합니다.
아, 좋네요.
자, 여기서 침착하게 올려놓지는 못하고요. 바깥쪽 정미연
아, 좋았어요.
석점 깨끗합니다.
아, 손목 스냅이 상당히 좋은 선수네요.
네. 빠르게 올라가는 윤지수. 넘겨받는 권지현. 자, 안쪽에서 이번엔 2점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네.
신유란의 2점. 정미연이 왼쪽으로 좌중간. 이번에 바운드 패스 잘 봤습니다.
아, 좋았어요.
안쪽 2점 올려놓습니다. 남은 시간 30초. 와이드 오픈 강미혜 석점 깨끗합니다.
자, <laughs> 아, 엄청나네요, 오늘.
아, 네. 자, 남은 시간 그대로 흘려보냅니다. 자, 양팀의 2쿼터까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2021 KUSF 대학농구 U-리그 여대부 개막전 경기 부산대와 단국대의 맞대결. 부산대가 39대 17 넉넉한 점수차로 앞선 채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네.
물론 신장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발빠른 그런 위치 선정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네.
3쿼터 출발했습니다. 이번에는 실패했습니다.
자, 한번 과감하게 한번 또 올라가 봤는데 마무리 안 좋았고요. 오늘 박인하 선수가 사실 슈팅 컨디션이 좀 좋아 보이지 않아요.
네, 이번엔 조서희의 석점 백보드 맞고 들어갑니다.
아하, 네. 뭐 그런 말 좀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의도적으로 본인 공격보다는 약간 좀 동료들 살리는 데 더 집중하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자, ball handler 역할을 맡고 있는 박인하인데요. 이번에 직접 과감하게 클래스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또 넣어주네요. 네.
단국대가 조금씩 따라 붙노라면 계속 달아나고 있는 부산대입니다. 자, 이번에는 그대로 앞쪽 공간이 많습니다. 강미혜 레이업 2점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자, 이번에 또 3점 대신 2점으로 또 올라가 주네요.
네,
이렇게 바운스 패스 낮게 깔리는 건 잡기 힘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또 그 틈을 놓치지 않았던 강미혜였고요. 이번에 엘보에서 점퍼 성공합니다.
자, 좋네요.
박인하.
자, shot clock 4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박인아 페인트 존 안쪽에서 침착하게 올려놓습니다.
오, 좋아요. 네. 아하, 그런데 약간 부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지금은 박인아 바깥쪽으로 빼주었습니다. 이번엔 직접 안쪽에서 올려놓습니다.
아, 마무리 좋아요. 네.
차곡차곡 침착하게 쌓아가야 하는 단국대가 되겠고요. 또 한번 박인아가 공을 만집니다. 이번엔 직접 올라가는데요.
하하, 네.
석점 꽂힙니다. 박인아. 박성은 자, 싸워주는데요. 바깥쪽 잘 내줬습니다. 이가연.
아하, 네. 좋았어요.
자, 2점 성공합니다. 아, 지금 또 한 번 우중간에서 석점인데요. 조금 짧았습니다. 자, 이번에 앞쪽에 outnumber 상황인데요.
아, 좋았어요.
박세린 2점 성공. 이번에 김새별입니다. 교체대로 박다정. 자, two-man game 김새별 완벽합니다.
아하, 좋았어요. 네.
자, 3쿼터 남은 시간 40여 초. 바운드 패스 조서희. 과감하게 골문 안쪽에서 자, 반대로 올려놓습니다.
아, 좋았어요. 네.
자, 조서희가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또 동기부여.
이 대회 직전까지도 발부상 때문에 좀 고생을 좀 많이 했다고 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100% 컨디션은 아닌데 일단은 그래도 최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살아나고 있는 조서희의 두 번째 자유투까지 성공되면서 양팀의 3쿼터 맞대결이 끝났습니다.
네, 3쿼터는 뭐 박인아 선수가 슛감을 찾으면서
사실상 이 1강 체제, 이 부산대와의 경기 어쨌든 단국대가 힘겹게 보내고 있지만 또 다음 경기 수원대와의 경기가 남아있거든요.
아, 그렇죠.
조서희. 자, 우측에서 과감하게 들어가는데요. 2점 올려놓습니다.
아하, 좋았어요.
자, 문지현의 2점.
네.
그래도 어쨌든 이 4쿼터 마무리를 잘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직접 올라가는데요.
아, 좋았어요.
자, 깔끔하게 엘보 점퍼 성공합니다. 이가연. 자, 이번에 이경은 직접 올라가면서 2점 올려놓습니다.
아, 좋았어요. 네.
빠져나오고 있는 단국대 이가연. 자, 바운드 패스 잘 연결됐어요.
아하, 좋았어요.
2점 매끄럽게 올려놓습니다. 바깥쪽 빼줬고요. 이번에 석점. 자, 이번엔 통과하지 못합니다. 자, 빠르게 연결이 되는데요. 박성은 성공합니다.
자, 모처럼 좋은 패스가 나왔고 마무리도 좋았습니다.
네, 천천히 이번에 석점 깨끗하게 꽂힙니다.
아, 좋아요. 네. 자, 지금은 수비가 완벽하게 좀 백코트에서
그래서라도 이 감각을 끌어올리는 거 중요하겠죠. 강미혜 안쪽으로 들어가는 박인아를 잘 봤습니다.
아, 좋았어요.
박인아의 2점.
네. 지금 박인아의 침투도 좋았지만 기습적인 스크린도 좋았고요.
네,
또 패스도 자, 아무래도 가장 지칠 수밖에 없는 시점인데 단국대 역시 지칠 수밖에 없고요.
박다정 멀어지면서 쏩니다. 2점 성공. 남은 시간 2분 20여 초. 김새별.
자, 좋았어요.
자, 2점 성공합니다.
네.
자, 강미혜가 정미연에게 지시를 내렸고요. 강미혜 석점 꽂힙니다.
하하, 네.
아, 강미혜 오늘
자, 마지막까지 하고자 하는 걸 다 해야 돼요.
이번에 석점 맞고 나옵니다. 리바운드 박성은이 따냅니다. 안쪽으로 연결이 됐는데요.
아, 좋았어요. 네.
깔끔하게 뱅크 샷 이연서 부산대고요. 네, 이렇게 양 팀의 모든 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하하. 네.
2021 KUSF 대학농구 U-리그 여대부 개막전 경기 부산대가 단국대를 67대 44로 제압합니다.
네, 부산대 출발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뭐.